인생의 절반을 훌쩍 넘어서며 가슴속 뜨거운 기운이 식어가는 것을 느끼십니까? 젊은 시절의 활력이 아득한 옛이야기처럼 느껴져 체념하고 계신가요? 하지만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오랜 세월 세상의 눈길이 닿지 않는 깊은 산속에서 대자연의 정기를 품고 자라온 한 천년 약초가 있습니다. 이 약초가 당신 안에 잠들어 있던 생명의 불꽃을 다시 지펴낼 강력한 힘을 지니고 있다는 놀라운 사실이 이제야 조금씩 드러나고 있습니다. 오늘 그 비밀스러운 이야기를 당신에게 모두 들려드리겠습니다. 이 이야기가 당신의 삶에 예상치 못한 새로운 시작을 가져올지도 모릅니다. 어쩔 수 없는 세월의 흐름이라며 당연하게 받아들였던 변화들, 남자로서의 늠름함을 잃고 괜스레 서글퍼졌던 순간들, 그 모든 뒤양일에는 사실 생명의 근원적인 균형이 깨져 있었기 때문일 수 있습니다. 세상은 빠른 결과를 약속하는 인공적인 것들에만 주목하지만 대자연은 이미 오래전부터 우리 몸의 본질적인 힘을 회복시킬 수 있는 비밀을 품고 있었습니다. 당신이 지금껏 느껴왔던 무력감, 자신감의 상실, 활력을 잃은 느낌은 어쩌면 단순히 몸속 깊은 곳에서 고갈된 생명 에너지와 밀접한 관련이 있을지도 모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바로 그 비밀스러운 천년 약초의 정체와 이 약초가 어떻게 흩어진 기운을 모아 당신을 다시금 당당하고 활력 넘치는 존재로 만들어줄 수 있는지 구체적으로 말씀드릴 예정입니다. 자, 이제 왜 많은 남성들이 황혼기에 접어들면서 생기를 잃어가는지 그 근본적인 이유를 함께 파헤쳐 보겠습니다. 본격적인 지혜를 나누기 전에 한 가지만 짧게 당부드립니다. 만약 당신이 나이에 얽매이지 않고 삶의 기세를 이어가고 싶고 사그라들었던 남성적인 힘을 되찾는 옛 방식을 알고 싶다면 지금부터 당신의 마음을 열고 귀 기울여 주십시오. 여기서는 겉으로 보이는 현상 너머 우리 몸과 자연의 본질에 대한 깊은 지혜만을 편견 없이 전달하고자 합니다. 단순한 정보가 아닌 당신의 남은 인생에 진정한 활력을 불어넣을 깨달음이 될 것입니다. 그럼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 왜 나이 들미 곧 힘의 쇠퇴를 의미하는 것은 아닌지 대자연의 관점에서 그 이유를 풀어보겠습니다. 많은 이들이 그저 늙어서 그렇다고 치부하지만 사실 그 변화 이면에는 생명 에너지의 흐름이 막히고 뿌리가 약해지는 분명한 이치가 숨어 있습니다. 첫째, 생명의 수로가 좁아집니다. 세월이 흐르면서 우리 몸의 에너지 통로가 뻣뻣해지고 유연성을 잃으면서 중요한 곳으로 생명 에너지가 원활하게 흐르지 못하게 됩니다. 이것만으로도 몸의 반응성은 현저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둘째, 남성성의 불꽃이 약해집니다. 특히 몸의 중심 기운을 상징하는 기운이 줄어들면서 내면의 힘과 추진력이 약화될 수밖에 없습니다. 셋째, 생명의 줄기가 흔들립니다. 스트레스와 잘못된 생활 방식이 몸의 조화를 깨뜨리면서 자연스러운 생명 활동에 대한 반응 자체가 둔해지고 힘을 잃게 되는 것입니다. 이 세 가지 요소가 복합적으로 작용하여 많은 남성들이 이유 없는 위축감과 무력감에 시달리게 되는 것이죠. 하지만 여기서 가장 중요한 사실은 지금까지 이야기한 이 모든 현상이 결코 거스를 수 없는 운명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흐트러진 기운을 바로잡고 약해진 뿌리에 영양을 공급하는 자연의 지혜만으로도 다시금 생기 넘치고 강인한 몸으로 되돌아갈 수 있는 가능성은 충분히 존재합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 바로 비밀의 계곡에서 온 그 천년 약초가 있습니다. 바로 오랜 시간 땅의 기운을 응축하고 자라나 나이로 인한 생명력의 고갈을 막아주는데 도움을 준다고 전해지는 귀한 약초입니다. 이 약초는 인간의 발길이 드문 깊은 산속 혹독한 환경 속에서도 꿋꿋이 생명을 이어온 강인함 그 자체입니다. 옛부터 그곳 사람들은 이 약초를 땅의 심장이라 부르며 잃어버린 기운을 되찾아주는 자연의 선물로 여겨왔습니다. 전해오는 이야기에 따르면 중요한 일을 앞둔 사람들은 반드시 이 약초를 먹어 심신을 다스렸다고 할 만큼 그 효험은 이미 오래전부터 구전으로 전해져 왔습니다. 세상은 이 약초를 알지 못하지만 아는 자들은 이 약초를 내면의 힘을 깨우는 신성한 뿌리라 부릅니다. 현대의학이 닿지 않는 곳에서도 이 약초는 수많은 이들의 삶에 다시금 활력을 불어넣는 원천이 되어 주었습니다. 특히 흥미로운 점은 이 천년 약초가 자란 땅의 기운에 따라 혹은 채취 시기에 따라 품고 있는 기운의 종류가 다를 수 있다는 것입니다. 특정 시기에 채취된 혹은 특정 토양에서 자란 약초는 특히 생명력의 근원적인 힘을 강화하는 데 더욱 집중적인 기운을 발산한다고 옛 문헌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는 흩어진 정징을 모으고 생식과 관련된 본연의 활력을 끌어올리는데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다고 전해집니다. 다음으로는 이 천년 약초가 왜 그토록 주목받고 있는지를 설명해주는 핵심 요소, 바로 그 안에 숨겨진 대자연의 조화로운 기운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 약초가 기적의 뿌리라 불리는 이유는 단순한 전설이 아니라 그 안에 담긴 생명 에너지와 정수 징수에 대한 깊은 이해에 있습니다. 가장 먼저 주목할 기운은 땅의 숨결이라 불리는 정수입니다. 이 기운은 우리 몸의 수로를 넓히고 생명 에너지가 막힘없이 흐르도록 돕습니다. 이는 특히 남성성의 근본적인 힘, 즉 기세를 되살리는 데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생명 에너지가 충분히 흘러야 몸의 반응성 또한 되살아나기 때문에 이 땅의 숨결 기운은 매우 핵심적인 역할을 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중요한 기운은 하늘의 빛입니다. 이는 내면의 불꽃, 즉 남성성을 상징하는 기운을 지피는 데 관여하며 삶의 의지와 추진력을 자연스럽게 북돋아 줍니다. 이 외에도 이 약초에는 산의 정기와 물의 조화 기운이 풍부하게 들어있어 흩어진 정신을 모으고 불안한 마음을 다스리며 몸 전체의 에너지 순환을 돕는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 천년 약초는 단순히 일시적인 자극을 주는 것이 아니라 남성의 몸과 마음의 근본적인 균형을 바로잡아주는 자연의 섭리 그 자체입니다. 더욱이 이 약초에 깃든 숲의 속삭임 기운은 세월과 함께 흔들리기 쉬운 몸의 조화를 부드럽게 잡아주는 역할도 한다고 옛 기록들은 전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대자연의 기운이 실제로 우리 몸에 어떤 변화를 가져오는지 다음에서는 이 약초의 효험을 뒷받침하는 옛 이야기와 실제 경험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아무리 신비로운 이야기라도 실제로 몸이 느끼는 변화가 없다면 의미 없다고 생각하는 분들이 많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이 천년 약초의 효험을 증명하는 실제 사례와 구전들을 나누어 보겠습니다. 오래전 비밀의 계곡에 살던 한 현자는 나이가 들어 기력이 쇠하자 이 천년 약초를 꾸준히 섭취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결과 그는 쇠퇴했던 기운을 완전히 되찾아 100세가 넘도록 젊은이 못지않은 활력과 지혜를 유지했다고 합니다. 이처럼 많은 이들이 이 약초를 통해 잃었던 생명력을 되찾았으며 이는 특정 시기의 짧은 실험이 아니라 수세대에 걸친 삶 속에서 증명된 자연의 지혜입니다. 그들의 이야기는 이 약초가 가진 힘이 단순한 우연이 아닌 명확한 자연의 이치에 기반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해외 여러 연구기관에서 마카의 신체 활력 증진 효과를 과학적으로 입증하는 보고서들이 연이어 발표되고 있습니다. 특히 한 저명한 학술지에 실린 논문에서는 마카를 규칙적으로 섭취한 그룹이 그렇지 않은 그룹에 비해 전반적인 신체적, 정신적 에너지 수준이 유의미하게 향상되었음이 확인되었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인위적인 자극 없이 자연스러운 신체 기능 회복 과정을 통해 나타났다는 점에서 더욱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는 마카가 일시적인 효과를 넘어 신체의 근본적인 균형을 되찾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는 안전한 식품 성분임을 시사합니다. 이처럼 마카의 효능에 대한 과학적 증거가 축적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왜 많은 건강 전문가들은 마카를 적극적으로 권장하지 않는 걸까요? 이 질문의 답은 의료 시스템의 현실적인 구조와 깊은 관련이 있습니다. 대부분의 의료 시스템은 질병 치료와 관련된 처방약 및 시술에 건강보험 혜택을 집중시키고 있습니다. 병원에서 진단 후 처방되는 의약품은 명확한 진료 절차와 수가 체계가 있어 환자들은 비교적 적은 비용으로 접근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마카와 같은 건강보조식품은 의약품이 아닌 식품으로 분류되며 보험 적용 대상이 아니기에 의료 현장에서 공식적인 치료 수단으로 다루어지기 어렵습니다. 더 나아가 전문가 입장에서 식품을 특정 효능을 언급하며 적극적으로 권장하는 것은 자칫 예상치 못한 법적 문제로 이어질 가능성 때문에 조심스러운 태도를 취하게 만듭니다. 결국 마카의 유익함을 인지하고 있더라도 공식 석상에서 이를 언급하거나 환자에게 직접 추천하기에는 여러 제약이 따르는 것이 현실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마카의 가치가 퇴색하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오히려 질병 치료를 넘어 스스로 건강을 돌보고 신체 밸런스를 능동적으로 관리하려는 현대인들에게 마카는 매우 현실적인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여기서 많은 분이 궁금해하는 점은 마카와 일반적으로 알려진 특정 의약품 간의 차이일 것입니다. 빠른 효과를 위해 약물을 선택하는 편이 낫다고 생각하는 시각도 존재합니다. 하지만 그 즉각적인 작용 뒤에는 무시할 수 없는 부작용과 위험이 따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가령 일부 약물은 안면 홍조, 두통, 심장 박동 증가 등의 불편한 반응을 유발할 수 있으며 특히 기저질환이 있는 분들이나 고령자는 복용에 더욱 신중해야 합니다. 반면 마카는 드라마틱한 즉효성을 기대하기는 어렵지만 부작용 보고가 매우 드물며 신체 컨디션을 서서히 끌어올리는 방향으로 작용합니다. 단기적인 증상 완화보다는 몸 스스로의 회복력을 강화하여 전반적인 활력과 균형을 되찾는 데 초점을 맞추는 접근 방식입니다. 또한 의약품은 필요할 때마다 비용이 발생하는 반면 마카는 일상적인 건강 습관의 일부로 꾸준히 섭취하며 관리할 수 있다는 점도 장점입니다.
가장 큰 차이점은 약물이 외부에서 강제로 신체를 반응하게 만든다면 마카는 우리 몸이 본래 지니고 있던 자연스러운 생명 에너지를 일깨우는 부드러운 촉마의 역할을 한다는 것입니다. 마카의 잠재력은 단순히 특정 기능의 개선에만 머물지 않습니다. 마카는 전반적인 신체 시스템의 조화로운 작동을 돕는 전천후 영양소로서 다양한 건강상의 이점을 제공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끊이지 않는 피로로 일상에 지쳐있는 분들에게는 에너지 대사 효율을 높여 활력을 되찾는 데 기여하며 관련 연구들에서도 마카 섭취 후 피로감이 감소했다는 피험자들의 보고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또한 스트레스에 대한 저항력을 높이는 아답토젠 특성을 지녀 심리적인 안정감을 찾고 집중력을 유지하는 데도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중요해지는 인지 기능의 저하를 늦추는 보조적인 역할 가능성도 연구되고 있습니다. 혈압 조절, 보조 면역 기능 지원, 나아가 뼈 건강에도 유익하다는 연구 결과들이 제시되면서 마카는 단일 목적의 보조제를 넘어 우리 몸 전체의 젊음과 균형을 되찾는 데 도움을 주는 성분으로 폭넓게 인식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마카의 숨겨진 힘을 통해 삶의 질이 눈에 띄게 향상된 한 여성의 실제 경험담을 소개합니다. 수도권 외곽에 사는 50대 중반의 박선영 씨는 수년째 지속된 만성 피로와 무기력감으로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아침에 눈 뜨는 것조차 고역이었고 좋아하는 취미 활동이나 사람들과의 만남도 점차 줄어들면서 삶의 활기를 잃어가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중 우연히 건강 관련 정보를 접하다 마카에 대해 알게 되었고 큰 기대 없이 관련 제품을 섭취하기 시작했습니다. 처음 몇 주 동안은 별다른 변화를 느끼지 못했지만 꾸준히 2달 정도 섭취하자 믿기 힘든 변화가 나타났습니다. 거짓말처럼 아침에 개운하게 눈이 떠졌고 하루 종일 예전에는 상상할 수 없었던 에너지가 느껴졌습니다. 미루었던 집안일도 즐겁게 하게 되었고 다시 그림 그리기 취미를 시작하며 잃었던 삶의 기쁨을 되찾았습니다. 박선영 씨는 약에 의존하지 않고도 자신의 몸이 스스로 활력을 되찾는 것을 경험하며 이것이 단순한 피로 해소를 넘어 삶 전체를 긍정적으로 변화시켰다고 말했습니다. 억지로 끌어올리는 느낌이 아니라 내면에서부터 자연스럽게 솟아나는 에너지 덕분에 삶에 대한 자신감까지 회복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마카의 효과를 최대한으로 끌어내려면 어떻게 섭취해야 할까요?
가장 중요한 것은 올바른 방법을 지키며 꾸준히 섭취하는 것입니다. 아무리 좋은 성분이라도 잘못된 방식으로 섭취하면 기대한 결과를 얻기 어렵기 때문입니다. 전문가들이 권장하는 하루 적정 섭취량은 대략 1000mg에서 1200mg 사이입니다. 이보다 너무 많이 섭취하면 오히려 흡수율이 떨어질 수 있으며 반대로 너무 적으면 신체 변화를 느끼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자신에게 맞는 적정량을 꾸준히 섭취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섭취 시간대도 중요합니다. 마카는 공복 상태에서 흡수율이 가장 높다고 알려져 있으므로 아침 기상 직후나 잠들기 전 공복에 섭취하는 것이 이상적입니다. 아침 섭취는 하루를 활기차게 시작하는 데 도움을 주고 저녁 섭취는 수면 중 신체 회복 과정이나 호르몬 균형 조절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또한 마카 단독으로도 좋지만 아연이나 비타민 C와 같은 특정 영양소와 함께 섭취할 경우 흡수율과 시너지 효과가 높아져 더욱 좋은 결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마카의 흡수를 방해할 수 있는 요소들도 있습니다. 알코올이나 지나치게 기름진 음식과 함께 섭취하면 마카 성분의 흡수 효율이 떨어질 수 있으니 가급적 함께 섭취하는 것을 피하거나 섭취 간격을 두는 것이 좋습니다. 많은 사람이 마카를 섭취해도 효과를 느끼지 못하는 데에는 이러한 섭취 방식의 문제가 큰 비중을 차지합니다. 실제로 마카를 복용했지만 아무런 변화가 없었다고 말하는 분들 중 상당수는 잘못된 방법으로 섭취하고 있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대표적인 오류 몇 가지를 꼽자면, 첫째는 지나치게 저렴한 제품을 선택하여 성분 함량이 낮거나 품질이 낮은 경우 가격이 지나치게 자극적인 방법들은 내면의 깊은 변화를 이끌어내기 어렵습니다. 표면적인 처방이나 일시적인 유행에만 매달리는 것은 근본적인 해결책이 될 수 없습니다. 기대했던 진정한 평안을 얻기 어렵습니다. 두 번째 실수는 꾸준히 실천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마음을 다스리는 일은 약처럼 즉각적인 효과를 보장하지 않습니다. 삶의 방향을 천천히 그러나 확실하게 바꾸는 과정이기 때문에 최소 몇 주에서 몇 달 이상 꾸준히 노력해야 비로소 변화를 체감할 수 있습니다. 몇 번 시도해보고 아무 소용없다며 포기해버리는 것은 너무나 안타까운 일입니다. 세 번째로 흔히 저지르는 실수는 일상 속 마음 습관을 돌아보지 않는 것입니다. 부정적인 생각의 패턴, 과도한 걱정, 불필요한 감정 소모 등은 내면의 성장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어떤 실천법이든 그것은 어디까지나 여정을 돕는 도구일 뿐 근본적인 기반은 결국 매일의 마음가짐에 달려 있습니다.
기본적인 마음 습관이 단단히 자리 잡지 않으면 아무리 좋은 가르침도 온전히 흡수하기 어렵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점들만 유의한다면 내면을 탐구하는 여정은 분명 여러분에게 든든한 지지대가 되어줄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자신에게 맞는 내면 탐구 방법을 고를 때 실패하지 않기 위한 중요한 기준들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세상에는 정말 다양한 종류의 자기계발서와 명상 기법들이 넘쳐나고 있어 어떤 것을 선택해야 할지 혼란스러워하는 분들도 많습니다. 하지만 제대로 된 기준을 갖고 선택하지 않으면 기대했던 만큼의 깊이 있는 변화는 어려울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체크포인트는 근본적인 뿌리입니다. 진정으로 유효한 가르침은 일시적인 유행이 아니라 수많은 시대와 사람들을 거치며 검증된 깊은 지혜에 기반을 둘 때 그 가치가 극대화됩니다. 따라서 그 방법론이 어디에 뿌리를 두고 있는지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는 곧 신뢰성의 보증이기도 합니다. 두 번째는 실천 방법이 명확하게 제시되어 있는지입니다. 일상에서 적용 가능한 구체적인 단계나 연습법이 포함되어 있는지를 확인해야 합니다. 설명이 모호하거나 추상적인 방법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확인해야 할 점은 상업적인 첨가물이나 과장된 약속의 유무입니다. 내면의 성장은 순수한 자신과의 만남인 만큼 불필요한 포장이나 비현실적인 기대가 섞이지 않은 정직한 접근법을 선택하는 것이 장기적으로도 흔들리지 않고 나아갈 수 있는 방법입니다. 이러한 기준을 바탕으로 올바른 방법을 선택하면 내면의 변화를 더욱 확실히 경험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러한 기준을 염두에 두고 자신의 길을 선택한다면 이제 그 잠재력을 온전히 이끌어낼 준비는 모두 갖춰졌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지금 이 순간 삶의 중턱을 넘어선 당신이 새롭게 나아갈 수 있는 삶의 한 걸음에 대해 이야기해 보고자 합니다. 혹시 이제는 늦었다고 어쩔 수 없어라며 미뤄왔던 바람들이 있지는 않았나요? 하지만 실은 바로 지금이 인생의 새로운 장을 열 수 있는 절호의 기회입니다. 시간이 흐르면서 잃은 것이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당신에겐 오직 세월 속에서만 쌓일 수 있는 인생의 깊이와 통찰이라는 누구도 흉내낼 수 없는 보물이 존재합니다. 그리고 그 보물은 내면 탐구와 같은 올바른 지식, 현명한 선택과 맞물릴 때 다시 한번 활력을 되찾는 출발점이 되어줍니다.
삶의 의욕 약화는 단순히 에너지의 문제가 아닙니다. 그것은 자존감, 존재 이유, 삶의 만족도와 밀접하게 연결된 문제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되찾는다는 것은 개인의 행복뿐만 아니라 관계의 질, 일상생활의 즐거움 전체에 영향을 주는 큰 전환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선택해야 할 것은 외부 환경에 휘둘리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가능성을 믿고 삶을 바꾸는 용기 있는 한 걸음입니다. 나이에 상관없이 지금 이 순간에도 변화는 가능합니다. 인생의 후반부는 끝이 아니라 다시 자신을 발견하고 나아갈 수 있는 시작점이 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당신이 걸어온 삶을 바탕으로 앞으로의 길은 훨씬 더 의미 있고 풍요로울 수 있습니다. 이제부터가 진짜 시작입니다. 자신의 삶을 다시금 만들어가는 그 순간, 우리는 진심으로 당신을 응원합니다. 만약 이 이야기가 조금이라도 당신에게 다시 시작할 수 있다는 용기를 불어넣었다면 그것은 아직 당신 안에 변화할 힘이 살아있다는 확실한 증거입니다. 내면의 목소리라는 자연의 지혜를 오래 살아온 당신이기에 더욱 깊이 느낄 수 있는 삶의 밀도. 이 둘은 모두 진짜이며 단지 행동하는 사람만이 손에 넣을 수 있는 선물입니다. 세월은 결코 당신에게서 모든 것을 빼앗아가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삶을 새롭게 조율하고 새로운 의미를 받아들일 수 있는 기회를 남겨두었습니다. 이 공간은 앞으로도 삶의 균형과 마음의 건강, 진정한 성장을 주제로 편견 없이 솔직한 정보를 나누는 장으로 이어갈 예정입니다. 그러니 지금 바로 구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당신의 고민이나 이번 이야기를 통해 느낀 점을 댓글로 나눠주세요. 당신의 솔직한 이야기가 다음 콘텐츠를 만드는 소중한 영감이 되며 같은 길을 걷는 누군가에게 위로와 희망이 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당신의 내일이 오늘보다 더 단단하고 따뜻하길 바랍니다.